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구독자 이백 명 달성한 기념으로 맞이한 시청자 큐 앤 에이 한번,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먼저 김예인님이 보내주신 글을 한번 볼, 볼 텐데, 엠비티아이 검사 결과 철도, 버스, 항공, 엘리베이터 중에서 좋아하는 것 순서대로 일, 이, 삼, 사 위 나열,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수 목표, 이렇게 이고요. 그리고 또 삼일이, 삼일이 다시 십팔 편성님 또 보내주신 글도 있었고요. 스물다섯 개나 보내주셨어요. 나이, 사는 지역, 철도 가장 좋아하는 차량, 버스 가장 좋아하는 차량, 엘리베이터 가장 좋아하는 기종, 항공기 가장 좋아하는 <laughs> 기종, 뭐 여친 유무, 엠비티아이, 최애 연예인, 응원하거나 챙겨보는 스포츠 구단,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, 최근 육 개월 이내 해외여행 경험, 음주 유무, 흡연 유무, 최애 음식, 알레르기 유무, 휴대전화 삼성 대 애플, 인스타그램 아이디, 소금 대 설탕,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업적, 혈액형, 좋아하는 색, 라이브 저녁에 하실 생각, 추니바라기라는 이름뜻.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동대구 영님도 보내주신 게 어디 살아요? 라고 하셨는데요. 자, 먼저 엠, 김예인님 것부터 알려드릴게요. 엠비티아이 검사 결과는 그 안 그래도 제가 며칠 전에 어, 직접 했는데 이엔티제인가 그걸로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, 이엔티제이로 나왔고, 그리고 철도, 버스, 항공, 엘리베이터 중에서 좋아하는 것 순서대로 일, 이, 삼, 사 위 나열은 그 항공 쪽에서는 제가 촬영을 해놓은 게 따로 없어서 영상 업로드를 하지를 못했고요. 그리고 엘리베이터 중에서는 그 조금 오픈 일이 있었는데, 어, 이월 이십이일 날 탑사할 때 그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파트 쪽에서 탑사를 할 때, 어, 비밀번호가 그런 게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실패했던 오픈 기억이 있고요. 어, 그래서 엘리베이터 중에서는 먼저 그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파트에서 탑사했었던 그게 먼저 일 위고, 이 위 쪽에서는 어, 아, 이 위 쪽에서는요, 그 많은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은 그 철도 중에서는 최근에 어, 아니다, 그 철도 중에서는요, 많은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은 그 지티엑스 A 노선이 한 몇 달 전부터 서울역을 출발해서 운정중앙역까지 오고 가는 노선이 추가로 또 개통이 됐잖아요. 그게 이 위고, 음, 사 위는 그 서울숲 판신 더휴 아파트라고 그 음, 응봉역 쪽 부근에 있는데 거기에서는 승차감이 좀 별로예요. 그래서 그거는 사 위로 했고, 버스는 그 저희 동네에서 타고 자, 지나다니는 중랑 이 번이 있거든요. 중랑운수 소속인데 거기서 육이일오 차량하고 육이일팔 차량이 대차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삼 위로 한번 지정을 해봤고요. 아, 그리고 카메라가 조금 흔들릴 수도 있다는 점을, 어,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수 목표는 어떻게 되는지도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 유튜브 구독자 수 목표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일단, 어, 팔백 명 정도까지 한번 달려보고 싶은 그러한 생각이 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일일팔 편성님이 보내주신 글도 있는데, 저는 세이님을 삼 개월 전부터 저녁에 봐온 애청자입니다. 구독자 이백 명 축하드립니다. 라고 하시, 하시면서요. 스물다섯 개나, 음, 글을 또 보내주셨는데요. 나이 먼저 물어보셨는데, 나이는 그 제가 현 기준으로 따졌을 때 한 스물세 살 정도 됐고요. 그리고 사는 지역은 서울 중랑구고, 그리고 철도 가장 좋아하는 차량은, 어, 칠 호선, 그리고 버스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 무엇인가 물어보셨는데, 이건 아무래도 그 현대 쪽인 것 같고요. 엘리베이터 가장 좋아하는 기종은, 어, 더블유비에스에스 그리고 이엠 모델 있잖아요. 그런 거를 가장 좋아하고, 그 항공기 가장 좋아하는 기종도 물어보셨는데, 그 제가 항공기를 탈 시간이 잘 안 돼서 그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, 음, 제가 한번 타봤던 거 비엑스 칠삼칠 편인가 그거 한번 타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런 일단 그렇게 해놨고요. 여친 유무도 물어보셨는데 없습니다. 그리고 엠비티아이도 물어보셨는데, 이 엠비티아이는 앞서 김예인님이 물어보신 것도 있었는데, 어, 이엔티제이고요. 최애 연예인도 물어보셨는데 그 불타는 아니다 그 현역가왕 투에 나오셨던 그 많은 가수분들, 그리고 지금도 현역으로 일하시는 가수분들 중에서는 어, 탑 파이브로 골라보자면 먼저 일 위는 강문경 씨, 그리고 또 이 위는 김중연, 삼 위는 박서진, 사 위는 손태진, 그리고 오 위는 어, 신유 씨, 이렇게 있고요. 응원하거나 챙겨보는 스포츠 구단은 없고요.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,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마이린 티비도 있고요. 그리고 윤호찌, 그 개그맨 정윤호 씨가 운영하는 채널 이름이고요. 이, 이 두 가지를 제일 좋아하고, 최근 육 개월 이내 해외여행 경험이라고 얘기를 해보, 하셨는데, 우선 그 최근 육 개월 이내 해외여행 경험은 제가 이 지난 팔 일부터 십 일까지요 일본 오사카를 다녀왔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선물도 사오고 그랬는데, 원래 다른 분들한테도 드릴까 했는데 저희가 다 먹어 치워버려서. <laughs> 그리고 음주 유무, 저는 음주 안 하고요. 흡연도 안 합니다. 예. 그리고 최애 음식도 물어보셨는데, 어, 최애 음식은 덮, 덮밥. 그리고 알레르기 유무 없고요. 휴대전화 삼성 대 애플 하셨는데 저는 지금 삼성 거 쓰고 있고요. 인스타그램 아이디, 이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I S E H Y I 팔팔팔 이고요. 소금 대 설탕 하셨는데 이거는 설탕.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업적. 저는 어, 대학은 이번에 졸업은 못했지만은 그 초중고를 십이 년 동안 다니면서 어, 무사히 졸업을 했던 화려한 업적이 있었던 것 같고요. 혈액형 A형, 그리고 좋아하는 색은 분홍, 그리고 라이브 저녁에 하실 생각은 물어보셨는데, 음, 라이브 왜 라이브 저녁에 하실 생각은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제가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니바라기라는 이름 뜻이라고 하셨는데 라이브에서 부계로 활동하시는 거 봤어요 라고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 사실 이 추니바라기라는 이름 뜻은 그 티비엔 울산 교통방송에서 그 평일 차차차를 진행하고 계시는 엠씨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. 그분을 제가 존경하다 보니까 어, 이렇게까지 온 게 아닐까 싶고요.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라는 글도 보내주셨는데 어, 그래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동대구 형님은 어디 살아요? 라고 하셨는데 서울 중랑구에서 거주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